선거가 다가올수록 상대 당과 여러 경로를 통한 우리 후보와 당에 대한 네거티브와 공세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당에서는 우리 후보들을 적극적으로 보호하고 또 검증할 수 있도록 조직 설치를 재차 검토하겠습니다. 더 이상 늦추기가 어렵습니다. 언론에 보도된 것처럼 선관위와의 협의를 통해 추진하고자 하였으나 정홍원 위원장께서는 현재 선관위 측의 업무 과중으로 인해서 지도부가 이 일을 담임했으면 좋겠다라는 취지로 말씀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최고위 내에서 비공개회의에서 곧 이런 사안들을 논의해서 더 이상 우리 당원과 지지자들이 우리 후보에 대한 공격과 네거티브로 인해서 걱정하는 일이 좀 줄어들 수 있도록 그렇게 추진하겠습니다. 윤석열 후보님과 오랜만에 이렇게 또 공개적인 자리에서 만날 수 있게 되어서 참 좋았고, 사실 이런 자리가 더 빈번했어야 되는데 워낙 총장님께서 그 경선 룰이나 이런 것이 확정되기 전에 이 지도부와 만나는 것은 여러 오해를 낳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좀 주저하셨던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이렇게 또 선거가 이제 앞으로 경선이 진행되고 하는 과정 중에서 또 당에 입당하신 지 이제 갓 한 달이 되셨기 때문에 여러 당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아니면 또 현재 정치권 전반에 돌아가는 내용도 제가 공유 드릴 게 있으면은 또 이런 기회가 자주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오늘 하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 우리 당의 대선 주자분들 또 다른 분들도 굉장히 또 활발한 소통을 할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고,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경선 버스가 출발하기 전까지 다소 저희가 국민들께 또 당원들께 우려스러운 모습을 비칠 수 있는 부분이 있었다면은 앞으로는 우리가 다들 화합하면서 즐겁게 노래도 좀 틀고 버스 앞으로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 대표님께서 말씀을 하셔서 저도 이제 어제 경선 룰이 이제 정해지고 내일부터는 이제 비전 발표회부터 시작해서 본격적으로 또 경선이 시작이 되면은 그 경쟁하는 사람의 한 사람으로서 또 우리 당 지도부를 또 자주 뵙기도 좀 어려울 것 같고, 그래서 오늘 이제 그동안 또 못 뵙고 해서 오늘 인사도 좀 드리고 또 전반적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얘기도 좀 제가 듣고 이렇게 했습니다.
예.
네. <laughs>
대표님, 지금 고발 사주 의혹이 좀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대화를 나누셨고 그렇다면 납득은 좀 되셨는지.
아, 그런 대화는 저희가 나눌 계좌가 전혀 아니고요. 제가 그런 건 또 저희 당이 오늘 그 법사위에서 아마 이런 부분을 대응해야 되는 것을 알고 있고, 지난번에 의원님들 모였을 때 이미 언론인들 다 알고 계시겠지만은 우리 당의 구성원, 후보를 포함해서 구성원에 대한 어떤 정기국회 과정에서의 여러 가지 공격이나 이런 것들은 적극적으로 대처하라는 제가 주문을 의원님들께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맥락상에서 앞으로 의원님들이 대응하실 것이다. 이 정도 외에는 제가 뭐 후보님들과 개별 상의할 분이 있겠습니까? 그거는. 예.
그래도 워낙에 뜨거운 현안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설명도 들으셔야 할 거고 당 차원에서는 어떤 식으로든 어떤 진상조사도 하신다는 얘기를 하셨었는데 그렇다면 분명히 설명이 있으셨을 것 같거든요. 조금만 그 입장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궁금한 게 없었는데 어떻게 설명이 있었겠습니까?
후보님께서.
<laughs>
글쎄, 오늘 뭐 대표님하고 그런 말씀은 안 드렸고 나누질 않았고, 뭐 정치 공작이라고 하면은 제가 총장 시절에 국민들이 다 보셨지만 검찰총장을 고립화시켜가지고 일군의 그 정치 검사들과 여권이 소통을 해가면서 수사 사건들을 처리해 나간 것 자체가 그게 정치 공작 아니겠습니까? 그거를 상시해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또 이 프레임을 만들어가지고 하는 거니 저는 국민들께서 이런 거 보고 결코 좌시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표님, 보도에 따르면 김웅 의원이 그걸 전달받아서 전달한 걸로 나오는데 김웅 의원 접촉을 좀 해보셨는지 또 따로 조사하실 계획 있으신지.
저희 당내에서 지금 파악한 것으로는 당에 이첩된 형태로 남아있는 문건이나 그 전달받았다는 공조직의 당사자는 아직까지 저희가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김웅 의원과 소통이 지금 원활하지 않은 부분이 있는데 저는 그런 부분이 뭐 확인되면 언론인들께 제가 가감없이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만하시죠.
네, 예, 오늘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대표님께서 선관위 하에 후보 검증단을 만들겠다고 하신 걸 이제 정몽헌 위원장께서 거부하셨다고 나왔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입장이 어떠신지 좀.
예. 예. 아, 그거는 저도 그 보도를 보고 좀 놀랐는데, 이게 뭐 거절이나 거부라는 표현을 쓸 정도의 그런 어떤 대화는 아니었고요. 제가 그 아무래도 처음에 그 검증단이 이런 얘기가 나왔을 때 다소 이제 좀 오해를 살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아이디어 차원에서 나왔던 얘기들이 또 공정성이나 중립성 논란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뭐 누구나 공정성과 중립성에 대해서 인정하고 있는 선관위에서 좀 그런 업무를 담당해서 처리할 수 있겠느냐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지금 당장 어제 보셨듯이 이런 룰이나 이런 문제 때문에 지금 그런까지 관장하시기 어렵다 그래가지고 그럼 당에서 이제 장기적으로 좀 나중에 본선까지 우리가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네거티브 대응 조직을 저희가 좀 만들려는 생각을 이제 하고 있고, 아까 최고위 끝나고 제가 언급한 것처럼 초기에 나왔던 그 검증단이라는 언급과는 다르게 이 방금 총장님도 언급하셨지만은 우리 후보들이나 우리 당에 대해서 제기되는 그런 어떤 아주 정치 공세적인 성격이 강한 것들에 대한 네거티브 대응 성격의 조직을 만들자라는 공감대가 오늘 최고위에서 있었습니다. 예, 그럼 여기까지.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 예. 예.
아이고.